지난 시월 이십팔일 서울 캠퍼스 학생총회를 시작으로 시월 삼십일 내일 총학생회는 경기대학교 수원캠퍼스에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 학기 학생총회를 소집했습니다. 학생총회는 학우들이 직접 참여하여 중요 안건에 대해 심의하고 의결함으로써 학교 내 최고 의결 기구로서의 역할을 실질적으로 수행하는 자리입니다. 이번 학생총회는 본교 재학생의 십분의 일 이상인 천이백오십육 명 이상이 출석해야 개회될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 학기 학생총회에는 본교 학생 총 삼백십사 명이 참석하여 일 학기 때와 마찬가지로 정족수 미달로 학생총회 개회가 불성사되었습니다. 내일 총학생회는 일 부에서 세칙 개정 조항 신설과 학생회 측 문구 수정, 감사위원회 명칭 수정에 대한 안건을 공지 및 확인하였으며, 이어서 진행된 이 부에서는 지난 구월 삼십일부터 시월 이일까지 진행된 귀룡제에 관하여 보고했습니다. 간담회에 앞서 본교와 관련된 정치, 사회적 의혹에 관한 총학생회의 대응 진행 과정이 간략히 설명되었으며, 이후 진행된 삼 부에서는 총학생회장과 학생총회에 참석한 학우들 간의 활발한 질의응답이 이어졌습니다. 간담회에서는 학생 소수자 인권위원회, 예술대학 교수 의혹, 그리고 선거 세칙 개정에 관한 질문과 답변이 오갔습니다. 이 학기 학생총회가 불발된 상황에서 해당 안건에 대한 의결 권한은 확대운영위원회로 위임될 예정입니다. 학생총회는 학우들의 의견을 모아 더 나은 학생사회를 만들어가는 소통의 장입니다. 이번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 학기 학생총회는 불성사되었지만 학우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는 앞으로의 학생사회를 한 걸음 더 나아가게 할 것입니다. VOKU 김강호입니다.